오늘 말씀은 두 단락으로 좀 나눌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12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2 제자를 부르시는 과정을 보고 이후에 네 가지 복과 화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부르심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5장 15절에도 수많은 무리가 말씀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라고 말씀하죠. 오늘 본문 17절에도 많은 무리, 많은 백성이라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거대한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12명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도라 칭하셨는데, 이제 오늘 이 부르심에서 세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부르셨는가? 누구를 부르셨는가? 왜 부르셨는가? 이 세 가지 내용을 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어떻게 그들을 부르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6장 12절 13절 중요한 표현을 고르라고 한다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기도를 고르실 것 같습니다. 12절에만 기도가 두 번 나오고 예수님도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하셨고 그것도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라고 강조하면서 우리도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게 되어지죠. 사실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만 하고요. 그래야 성도가 사니까요. 그리고 기도는 영적 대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되어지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응답하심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는 통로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소중한 일입니다. 기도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한 능력을 공급받는 귀한 성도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12절에 보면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왜 산으로 가셨을까? 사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다 보니까 예수님 주변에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홀로 1대1 교제하시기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과 떨어진 시간, 하나님과 오롯이 1대1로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는 오해하는 바가 있는데요. 예수님에겐 모든 것이 쉬웠을 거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뭐든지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분 아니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기 쉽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건 큰 오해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은 모든 일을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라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셨다라고 말하죠. 요한복음 8장 28절에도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기도인 겁니다. 아무리 예수님은 바쁘셔도 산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한적한 곳에 기도하시고 새벽에 기도하시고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제자들을 부르셨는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심을 통하여서 제자들을 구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 두 번째, 예수님은 누구를 부르셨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밤새 아버지의 뜻을 구하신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선출한 12사람의 이름들이 14절부터 언급이 되어지죠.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로 뽑힐 만한 그런 자격이 있다고 보여지십니까? 우리는 성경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들을 잘 알잖아요. 뭐 하던 사람들입니까? 직업이 다양하죠. 어부도 있고 세리도 있고, 그리고 어떤 이는 그 셀롯신이라고 해서 열심당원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거룩하고 신령합니까? 잘 알다시피 전혀 아니올시다죠. 영성이 있나요? 아니에요. 성품들은 어떻습니까? 다혈질이고 지가 화난다고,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지가 화난다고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저 마을 싹 태워버립시다, 이런 말을까지 하는 사람들이에요. 소위 그냥 막 나가자는 거죠. 그만큼 이 제자들의 성품은요, 별로 좋지 않아요. 너무 과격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그 외 여러 가지 많은 정보들을 제공하진 않지만 그냥 딱 봐도 제자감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 제자들의 면모를 보게 되어지면 이 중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없어요. 종교 지도자들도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그런 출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성경 지식과 랍비의 전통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없어요. 사도행전에도 보게 되어지면 종교 지도자들이 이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소위 무식쟁이들이라는 거예요. 저 제자들은 다 무식한 놈들이다 라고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을 폄하했거든요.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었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복음서를 우리가 쭉 읽다 보면 이 12명의 제자들, 12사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표현을 자주 하시냐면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그들을 자주자주 책망하세요. 왜요? 못 알아들어요. 앵간히 못 알아들어요. 예수님이 좀 버틸만 하죠. 애지간히도 못 알아들어요. 하여튼 그런 제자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믿음은 어떠한가? 예수님은 그들을 또 여러 번 또 책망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라고 마태복음 6장에도 8장에도 14장에도 마태복음에만도 여러 번 그렇게 책망하세요. 마가복음 9장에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하면서 또 책망하세요. 제자들은요, 미련하고 이해가 부족하고 종종 싸우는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던 그 수많은 사람들, 성경학자들은 그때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수천 명은 됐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이들보다 괜찮은 사람들이 좀 없었을까요? 왜 없겠습니까? 있었겠죠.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성격이 온순한 사람, 출신이 괜찮은 사람, 배운 것도 좀 있고 믿음도 좀 큰 사람. 성경에도 보면 믿음이 크다고 인정받은 사람들이 여러 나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런 사람들을 부르셨을까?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나 우리를 부르신 것이나 모두 은혜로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어떤 연약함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음에 더 감사할 수밖에 없죠. 내가 나를 보아도 나 같은 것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조건들이 별로 없는데 그런데 왜 나를 쓰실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지죠. 세 번째, 예수님은 왜 그들을 부르셨을까요? 본문에서 사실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발견하기는 어렵지만, 하지만 그 12를 뭐라고 칭하셨는가를 보게 되어지면 유추할 수 있습니다. 13절에 그 12명을 가리켜서 사도라고 칭하고 있죠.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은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실 겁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배척을 받으실 것이고 죽임을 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계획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떠나시더라도 하나님의 복음은 전파되어져야 되잖아요. 예수님은 떠나시더라도 예수님의 사역을 누군가는 이어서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는 일, 그 일을 우리 예수님께서 이 12명을 택하셔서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리해 볼까요? 저기 세 가지 나오죠. 예수님은 어떻게 그들을 부르셨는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들을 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부르셨는가? 오늘 본문에 보니 정말 평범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은혜로 부르셨다. 예수님은 왜 그들을 부르셨을까요? 바로 사명을 대신하게 하려고 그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는 일을 담당시키시려고 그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첫 번째, 어떻게 그들을 부르셨는가? 기도함을 통해서 부르셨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는 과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을까요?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 말씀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이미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연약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부르셨는데 믿음도 적고 말씀을 들어도 잘 이해하지도 못하고 우리도 성격이 불같고 급하고 부정적이고 의심도 많고 크고자 하는 마음도 가지고 살고 어려울 때 더 주님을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 얼마든지 예수님을 버리려고 하는 이런 우리를 예수님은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이런 말을 하죠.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결국 우리를 향한 그런 말씀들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입니다. 즉 사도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 사도라고 하는 용어는 12 제자에게만 쓰여지는 용어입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 그런데 우리도 또한 공식적인 사도로서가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사명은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저 교회 출입문에 붙여놓고 우리가 출입할 때마다 저 글을 볼 수 있게끔 해놓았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는 이러한 대리자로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선택하셨고 또한 여러분들 각자 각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명이 무엇인지 잊지 말아야 된다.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내가 무엇을 할까? 내가 과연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을 갖는데, 이 생각은 사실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사명감을 고취시키고 그 사명을 완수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믿음 좋은 모습일 것처럼 보여질 수 있으나, 그러나 이것은 상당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건 우리의 오해예요.
여러분, 주의 일은 주님이 하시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주님께서 주의 일을, 주님의 일이 이런 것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하시죠. 그리고 그것을 사명으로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명을 받은 다음에 우리가 그 일을 가지고 그 일을 위해서 막 힘써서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주의 사명을 받았을 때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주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죠. 또 이 기도를 역으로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명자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나에게 성령을 주셨으니 이미 나에게는 그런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믿사오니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하면 좋을까요? 이 세대 가운데 내가 어떻게 지혜로운 방법으로 세상에 나와서 복음을 전할까요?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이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 즉 사명을 감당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마음가짐일 수는 있으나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미 힘을 공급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이 하나님의 감당할 수 있는 동역자들도 준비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사명에 대해서 주님, 제가 순종해 보겠습니다 라고만 하면 우리 주님은 일해 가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순종하려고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쓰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막 기를 쓰고 팍팍팍팍 우겨가면서 힘내야지 힘내야지 젖먹던 힘까지 끌어내도 내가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힘을 공급하심으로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주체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과를 만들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명확하게 깨닫는 것은 뭐냐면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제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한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려고 준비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사명 감당하려고 준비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없잖아요. 우리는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사도라 칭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에 보내셨으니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런 특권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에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낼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내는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는 그 방법 혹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사람들의 삶의 원리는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평지 설교예요. 마태복음 5장에서는 5, 6, 7장에서는 우리가 소위 산상수훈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평지 설교가 이 누가복음에 있는데 세상과 다른 기준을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사도를 택하신 후 산에서 내려오신 다음에 평지에 서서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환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들도 쫓아내 주십니다. 그러면서 사도를 포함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여기 보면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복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바라는 거예요. 그죠? 화라고 하는 것은, 소위 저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을 한번 봅시다. 복 있는 자라고 하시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미움을 받는 자. 이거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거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화 있는 자를 볼까요? 어떤 자를 화가 있다고 말씀하셨는가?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 이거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거꾸로 말씀하세요. 복 있는 자에게 말씀하실 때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미움을 받는 자, 화 있다라고 선포하시면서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자라고 일컬어지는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미움을 받는 자, 이것은 세상의 시각으로 보게 되어지면 대단히 불쌍한 자이고 슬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가난함을 느끼는 겸손한 사람을 말해요. 주린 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우는 자, 자신의 죄를 슬퍼할 줄 아는 자이고요. 미움을 받는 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실패자이겠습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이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종류의 화 있는 자를 볼까요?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만족과 행복만을 위해서 살아온 이러한 사람들, 부유하고 배부르고 웃고 칭찬받는 이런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믿음에 부요하고 말씀에 배가 부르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웃고 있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러나 이게 아니라 세상에서 부유하고 배부르고 웃고 칭찬받는 자, 세상의 관점에서는 성공한 사람들이지만 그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화 있는 사람, 저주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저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복과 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열망과 시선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다, 내가 끊임없이 바라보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내 마음이 거기에 지금 쏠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요, 그걸 간절히 바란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쇼핑을 하면서도 뭔가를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아, 저걸 사고 싶다. 그런 것들을 검색도 하실 거잖아요. 또 매장 가서 그런 옷들을 또 쳐다보기도 하실 거잖아요. 예, 내가 뭔가를 소망하는 게 있으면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찾아보고 하는 거예요. 내가 복 있는 자라고 하는 이 복을 내가 추구한다면, 내가 정말 복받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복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열심히 바라봐야 돼요. 근데 복받기를 원하면서 저 화 있는 자의 부요하고 배부르고 웃고 칭찬받는 것을 내가 소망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가난하고 주리고 울고 미움을 받는 이러한 하나님의 관점에서 정말 복받는 이 인생을 우리가 열망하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영혼이 가난함을 느낀 겸손함, 한 장 더 넘겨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함, 자신의 죄를 슬퍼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러한 삶을 우리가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는 주님을 택하기 위해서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는 삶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포기하며 살아갈 것이냐. 이 두 길 중에 우리는 어느 한 길을 선택해야만 할 겁니다. 그 선택의 결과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서 복받는 삶을 살든지 아니면 저주받는 자들이 되든지 하겠죠.
여러분은 어느 길을 원하십니까? 바라기는 정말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것처럼 복받는 길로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